어떤 사람의 뇌가 건강한가? 건강한 뇌는 원리를 가지고 있다. 그 원리는 어떤 정보가 주어져도 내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나도 그 일과 그 정보를 부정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나한테 유리하게 해석할지를 아는 사람. 어떤 일이 일어나도 자기한테 유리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는 필터가 장착된 뇌, 그런 뇌를 건강한 뇌라고 합니다. 그런 뇌를 영혼 완성의 꿈이 있는 사람의 뇌라고 합니다. 영혼 완성의 꿈이 있는 사람은 어떤 상황이 주어져도 그것을 자기를 알아채고 자기가 드러나고 자기를 와칭하는 하나의 순간으로 스스로를 생각하죠. 그래서 완긍정의 상태가 유지가 된다. 그래서 영혼 완성을 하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 행동 패턴을 가지고 있다. 그 행동 패턴은 아, 영혼 완성을 하는 사람들이 이러한 행동 성향을 가지고 있음을 많은 분석과 실험을 통해서 여섯 가지 정도의 성품으로 사람들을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혼 완성을 하는 사람들의 첫 번째 성품은 정직입니다. 정직은 가장 대비되는 것은 솔직입니다. 그 솔직한 것과 또 대비되는 것은 솔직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한번 질문해 볼까요? 묵묵부답으로 사는 사람, 아무것도 표현하지 않고 참는 사람 일 번, 이 번은 자기 감정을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표현하는 사람, 그리고 좀 더 솔직을 넘어서 정직한 사람 삼 번. 그럼 일, 이, 삼 번 중에 어떤 사람이 화병에 걸릴 확률이 높을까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묵묵부답은 어떠한 감정과 느낌조차도 스스로 속이는 거기 때문에 갑상선 질환이나 여러 가지 화병이 오면서 스스로를 굉장히 많이 괴롭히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솔직. 정직이란 개념이 여러분께 와닿으시려면 솔직이라는 것과 어떤 면이 다른지를 아셔야 정확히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직은 정확히 말하면 감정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솔직한 사람이 제일 많이 이야기하는 거는 나는 네 앞에서 뒷얘기를 안 한다고, 나는 너한테 모든 걸 다 이야기한다고, 그래서 난 솔직한 사람이라 난 앞에서 이 말하고 뒤에서 뒷말하지 않는다고, 난 얘기를 다 한다고. 굉장히 쿨해 보이고 굉장히 위대해 보이는데요. 어떤 연예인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솔직해 봤더니 사람들이 하나둘씩 떠나가더라. 난 진솔하고 솔직했던 것 뿐인데. 솔직한 사람은 정확히 감정을 기반으로 하는 소리입니다. 이 감정은 어디서부터 나오는 거냐? 육체의 욕망에서 나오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아이가 울 때 왜 웁니까? 밥을 달라고 울지요. 그리고 기저귀를 갈아달라고 울죠. 자기의 요구와 욕구를 감정이라는 변환장치를 통해서 표현하는 거라. 감정에 솔직한 사람은 자기 욕망에 솔직한 거라. 욕망의 소리는 누군가를 배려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마음이 이동할 수 있다면 상대에게 마음을 두고 하는 이야기는 배려가 될 수 있지만 내 욕망을 중심으로 한 이야기는 자기 위주의 판단이며 자기 위주의 결정입니다. 그래서 내가 판단한 게 마치 진리인 것처럼 평가하는, 내 감정을 상대방의 이유 때문에 내가 기분이 나빠서 어쩔 수 없다는, 환경 때문에 내가 너무 화가 난다는, 그 감정은 대체로 너한테 이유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많은 한계점을 가지고 있고, 솔직이라는 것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 솔직한 사람 옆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많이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그 부담스러움이 증폭이 되죠. 그래서 솔직한 사람과 오래 소통하다 보면은 여러분들 굉장히 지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하게 너무나 다수가 되다 보니까 내 마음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건 참 좋은데, 참는 것보단 나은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주고 받죠. 그래서 이 솔직함에 대한 의문이 들 때 인간의 영혼은 한 번 더 성숙하죠. 그래서 어디로 가냐? 정직이라는 코드로 가죠. 이 솔직은 육체의 욕망으로부터 나오는 소리라면 정직은 혼과 양심이 내는 소리입니다. 혼과 양심은 그 사회의 균형 감각입니다. 모두를 생각하는 전체 의식에서 나오는 말이라 그 말은 스스로의 존립감을 만드는 말입니다. 정직의 말은 상대에게 피해를 주고 상처를 주기보다는 나 때문에 내가 이런 마음을 느낌을 가졌다는 것을 상대를 통해서 표현하는 거라. 보통 상대를 비난하고 탓하기보다는 내가 지금 이러함을 고백하고 마치 고해성사처럼 내가 지금 이런 감정을 느끼는 것은 나한테 이유가 있고 내가 지금 이런 현상을 겪어서 내가 너무 힘들다는 부분을 나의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누군가와 분쟁과 부딪힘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직함은 스스로가 자기 양심과 자기 균형 감각에 어긋난 소리를 정직하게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사람과 옆에 있다면 위협되거나 상처받을 일이 별로 없지요. 그래서 정직하십니까? 솔직하십니까? 정직하냐 솔직하냐, 그것은 여러분의 선택이다. 그래서 정직한 사람은 자기 이야기를 하죠. 나는 지금 이러한 상태가 지속되고 있고 난 이런 감정이 일어난 건 아마도 이것 때문인 것 같고 내가 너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나의 어떤 기준과 고정관념 때문에 이렇다는 것을 바라보면서 이야기하는 거라 정직한 사람은 반드시 겸손하게 돼 있습니다. 그 겸손은 사람의 마음을 열게 하고요. 그 정직성은 반드시 성실함을 따라오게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내가 지금 부족한 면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바라볼 줄 안다면 그걸 고치려고 성실하게 노력하겠지요. 내가 지금 몸이 아프다는 것을 정직하게 본다면 그것을 고치려고 노력하겠지요. 내가 지금 인품과 인성과 사랑관계 속에서 너무나 욕망과 감정으로 상대에게 피해를 주고 있다는 것을 정직하게 인정한다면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하겠죠. 정직은 최고의 발전의 시작이고 정직은 스스로가 성실하고 책임감 있게 되는 가장 빠른 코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솔직한 것, 그것은 감정에 의한 거라 많은 거짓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 때문에 내가 그렇게 됐다는 거죠. 실제는 내가 만들고 있는 인생인데. 그래서 솔직한 것으로 인생이 잘 해결되지 않고 정직한 것이 정확하게 포인트가 맞아 정직하게 사태 파악이 된다면, 정직하게 자기를 볼 줄 안다면, 정직하게 자기 현 상황을 있는 그대로 보실 줄 안다면 얼마나 많은 문제가 해결되겠습니까? 정직하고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것은 자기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빠른 척도고요. 영혼이 완성되는 가장 초반의 길이고 가장 기본적인 행동 강령입니다. 영혼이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 자기 감정과 그 감정을 넘어선 모든 것들이 내가 만들고 있음을 정직하게 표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게 보여지지 않는다면, 내가 내 문제에 너무 빠져있다면 도와달라고 하시길 바랍니다. 정직한 사람은 미안하다고 표현합니다.
정직한 사람은 도와달라고 표현합니다. 그것은 솔직한 사람에게 나오는 말이 아닙니다. 솔직한 사람은 I'm sorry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모든 문제의 원인이 남에게 있기 때문에 그 감정을 풀어내는 거지 그 감정을 해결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정직은 그 감정의 근원이 나한테 있음을 아는 거기 때문에 이 감정을 해결하는 건 나의 문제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가 제대로 눈에 보이지 않다면, 해결되지 않는다면 내 문제임을 직감하고 도와달라고 하거나, 그리고 내 문제를 누군가가 도와준다면 고맙다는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게 입에서 계속 웅얼웅얼 거리시는 분이라면 굉장히 자기의 영혼이 진짜 진실하게 성장하시는 분이고, 아직도 남의 탓을 하고 있고 아직도 나의 삶이 누군가 때문에 지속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그게 솔직이라고 계속 사람들한테 감정을 표현하고 있다면 영혼의 성장으로 가는 길에 아직은 첫 걸음을 내딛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혼이 성장하고 싶으시다면 정직해야 됩니다. 정직은 성실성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책임감을 가져옵니다. 어떤 누군가의 지인에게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 내가 태어나서 살다 보니 부모가 나의 진짜 부모가 아닙니다. 솔직한 사람이라면, 감정이 정말 중요하다면 그것을 가지고 이런 스토리를 짤 겁니다. 내가 나의 핏줄이 부모가 아닌 사람에게 길러졌기 때문에 난 버려졌고 난 슬프고 난 아픈 사람입니다. 그 결론을 내게 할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정직한 사람이라면 부모님이 핏줄이 섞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길러준 게 감사함이 느껴질 뿐이지, 그 계기를 가지고 내가 피해받고 소외당했고 열심히 살아가지 못하는 이유, 내가 어쩔 수 없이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로 그 스토리를 만들지 않죠. 정직이라고 하는 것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가장 큰 척도이며 영혼이 성장하는 데 기본이 되는 가장 본질적인 성품입니다. 정직해지십시오. 모든 원인은 나에게 있습니다. 내 뇌가 만들어내는 세상 속에 여러분들이 만드는 경험입니다. 모든 탓은 나한테 있는 것이지 누구한테 있지 않습니다. 피해의식과 남에게 나의 모든 책임을 이관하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에서 벗어나시고 이제는 조금 더 정직해지고 자기중심이 강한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